야, 이거 짱구 좀 굴려봐야겠는데? 돈 버는 거?
저 두통박치기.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게?
따스히 이상한 소리 내지 마라.
뭐가? 에? 아니 기지개 피웠는 예? 아니
기지개를 누가 그렇게 핍니까?
아니 이게 어떻게 이상한 소리야? 존나 억울하네 진짜.
근데 나쁘진 않았어.
아항 하면서 폈다니까 기지개를 아항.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기지개가 너무 자극적이었어. 방금 너가 기지개 키고 우리 시청자 이십 명 나갔어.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정확히 말하면 너네 시청자가 스이방으로 옮겨간 거야.
그니, 그니까 이십 명 옮겨갔어 지금. 매혹당했어 지금.
아튜브.
저거를 아 이거 어떻게 지켜요?
아, 춘봉님 여기 계신데?
도착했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방의 주민이세요?
네, 왜요?
죄송해요. 제가 이거 여기서 떨어지면서 불낙했는데 아니 너무 신기한데. 오, 어떡해. 이런 거 어떡해. 알아. 어? 죄송해요.
책임지세요.
죄송합니다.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아, 제가 다시 심으려고 했는데 심는 건 안 돼가지고.
어떻게 책임지실 건데요? 얘기 한번 해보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하면 돼요?
저 <laughs> 토마토를 열심히 제가 제가 수확할까요?
머리 위에 있는 포켓몬이 귀엽네요. 어, 포켓몬이 사라졌다.
이거 네. 근데 버그인 것 같아요. 이게 왜 물에 이게 다 휘슬로 내려갔죠?
음.
그쵸?
원래 농작물은 물이 닿으면 사라지긴 해요. 아까 머리 위에 있던 포켓몬이 귀엽던데.
오이, 파치리스요.
다음에 보면은 그 뒤에 파치리스 붙여서 저한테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파치리스 해주세요. 해보, 지금 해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파치리스입니다.
그치 그치. 앞으로 저랑 얘기할 때마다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거 드, 드릴까요? 그 특성이 좀 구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다음에 볼 때마다 파치리스 하면서 얘기해주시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파치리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치리스.
개귀엽네.
진짜 이거 손에 들면서 그 또 이제 북일마로서 우리 공용 가방 하나 두자 여러분들. 이 정도 또 내 힘으로 해줘야지. 자, 거기 누구 없느냐?
사장님이다. 하연님이다.
우리 밍차. 우리 아 우리 따스히. 나랑 혹시 퍼드코인 개모임 안 할래?
예?
가방 공동구매. 이거 가방이 귀하니까. 내가 먼저 십 일 쓰고 그 다음에 둘 중 한 명 십 일 쓰고 나머지 한 명 또 십 일 쓰고. 어. 아니 혹시 뭐 필요한 거 없어? 나 잡아다 줄게. 대신 코인 받고. 아니 너네 쓸데 없어 퍼드코인 이거. 어?
저는 일단 포드코인 길드 상자에 넣어놔가지고.
아 그거 다 조디악 있어. 차라리 내가 쓰게.
<laughs> 아니 내 수장은 조디악인데.
내가 더 소중히 쓸게.
<laughs>
아니야 세이야, 나는 너를 길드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팔 생각 없어 혹시? 퍼드코인? 너네 필요한 거랑 교환하는 거?
그렇다는데. 아 갑자기 조디악이 두부를 사오라고 해가지고.
넌 가지마. 너 블랙 갈 거야. 너 가면. 가면.
애기 버거 버거 드세요 버거.
세이야! 내 동생!
<laughs>
돈 필요해?
퍼드코인 하나만큼 진짜 너무 열받네.
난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 나 농, 농사 레벨 백 렙 찍을 거야.
뭔데?
최초 백 렙 찍을 거야.
<laughs>
어제 린야가 최강 최초 백 렙 찍었더만.
안녕하세요. 어, 몇 명이 오시는 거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갇혔어요. 꺼내주세요.
어, 저도요.
<laughs> 아니 영자님 하실 수 있잖아요.
아, 도와줘요. 이거 어떻게 꺼내드려?
영자님 위치로 티피 해주세요.
어, 어, 천재인가? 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빠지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근데 혹시 일체육관은 티피 해주시면 안 됐나요?
음, 그거는 근데 첫날 약간 이슈 때문에 다 해드린 거였고 지금은 조금.
아, 늦게 도전하는 사람은 티피도 못 받는 건가요?
아, 그럼, 아, 그럼 오, 오늘만 지금만 살짝 몰래?
네, 원래?
몰래?
원래?
아, 근데 공짜로 안 되지.
아니요.
공짜로 안 되지.
아, 뭐 해야 되는데요?
아, 지금까지 이제 전래는 좀 노래랑 그 애교 중에 하나 하셨.
천사백 미터 남았는데 그냥 뛰어갈게요.
아, <laughs> 아 왜요? 아, 진짜. 어, 뭐야, 너 왜 이렇게 빨라? 한, 한마디만?
천사백 미터 남았는데 그냥 뛰어갈게요.
<laughs> 아, 근데 아, 이번에 깰 수 있어요? 확실해요? 다음번도 있을 텐데.
아니, 계속 하면 되죠, 거기서.
아쉬울 텐데 다음번에.
거기서 계속 살면 되죠, 그냥.
이번에 하면 다음번에도 해줄 건데.
이번에 하면 계속 해준다고요?
아니, 다음번까지만.
음, 아무거나 하면 돼요?
아, 그럼요.
음, 이름 뭐예요?
아, 깡입니다, 깡.
음, 아프다.
어디 아파요?
깡이가 내 맘속에 들어와서 아프다. 해주세요, 빨리. 부끄러우니까.
자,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끝냈다.
아이고.
어, 안녕.
공사 출신이니까.
오한님이다.
어, 다슬아.
예.
다슬아, 디아기 형이 시키드나.
예.
음, 자면서 해.
오한님도요.
허드코인 하나 주면 내가 그 건강 그 진단해 주는데. 나 얼마 전에 병원 갔다 왔잖아. 내 로봇 수술 받고 왔거든. 관심 있어?
아니 근데 환자한테 받아도 되는 거 맞아요 그거?
아이 뭐 하면 하는 거지 그냥.
<laughs> 맛만 볼까? 네.
자, 따스히 생년월일
이천 년 사월 칠일.
사월 칠일? 음, 나 이날 그 친구 결혼식 있다. 바쁘다.
카톡은 열려있는 거 아시죠?
그날 내 핸드폰 먹통이라서 핸드폰 잘 안 될까. 지하 동굴에서 친구 결혼식 하기 때문에.
음.
가장 중요한 거, 평소 좀 식습관. 아, 일단 하루 몇 끼?
한 끼.
몇 시에 먹지 보통?
보통 네다섯 시? 여섯 시?
어제 저녁에 뭐 먹었어?
샐러드요.
그저께는?
감자튀김.
그저께는?
직접 만든 파스타였던 것 같은데?
위험 등급이야. 일단 지금 네가 몸에 균형 잡힌 식사가 되고 있지 않다. 방송 키고 이제 뭐 샐러드 깔짝, 뭐 다음 날에 일어나서 감자튀김 깔짝, 다음 날에서 파스타 깔짝, 그 중간에 뭐 간식 먹고 이렇게 안 해?
가끔 먹어요, 과자 같은 거.
가끔 과자 섭취. 아, 이 봐봐. 그러니까 건강한 한 끼를 먹어야 이 과자 같은 것도 가끔 먹는 것도 잘 안 먹는데.
아니 왜 샐러드도 얼마나 건강한 한 끼야.
샐러드를 먹으면 건강하지. 하루에 한 번 샐러드만 먹으면 그거 다이어트 하는 거지. 너
여기는 손주먹 선생님께 맡겨야겠다. 이거 이거.
아, 미치겠다. 평소에 잠, 잠 패턴 어떻게 돼?
일곱 시에 자서 열 시에 일어났는데?
아침?
네.
아, 조디악 씨빨 새끼가 애를 죽이고 있었네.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 고창 때도 이렇게는 안 시켰는데.
코창 때도 근데 그만큼 잤는데?
어?
저 정도로?
음, 그랬구나.
비슷하게?
음, 미안하다. 잠을 이 정도로 적게 자고 입맛이 없기 때문에 저 정도 양의 식사를 하게 되고 물도 많이 안 마시게 되면서.
아닌데? 물 하루에 이 리터 마시는데요?
아주 잘하고 있어 그거. 오케이, 자 진찰 완료. 기다려.
젠장, 호구 잡혔다.
야, 뭐가 호구가 잡혀.
네?
너, 너 몸이 지금 위험하다니까. 야, 너 몸에서 돌 빼봤어? 아, 너 뭐, 너 뭐 쓸개에 대해서 뭐 알아? 너 췌장 수치, 야, 너 이 췌장 이쪽 수치 이천육백 뚫어봤어? 나 엄청 힘들었던 사람이야. 야, 네 몸에 쓸개 있지? 난 쓸개가 없어. 난, 나는 쓸개가 있어봤던 사람과 그리고 없어 보기도 했던 사람. 너 쓸개 없어 봤어? 쓸개 없는 생활은 지금 현재 굉장히 불편해. 너 이런 식으로 하면 몸에 쓸개에 너 돌이 막히면서 아파.
쓸부심.
알겠지?
네.
아, 대충 듣네, 야.
네?
너 오늘 저녁에 뭐 먹는지 메뉴 나중에 나, 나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 알겠어?
안녕히 계세요.
오늘 나중에 자고 일어나서 저녁 뭐 먹는지 보내라고야.
아니, 아니, 이제 이 나이 먹고 식단 검사를 제가 왜 받아야 돼요?
보내라고. 아, 아, 지피티 다음 오피티야.
미치겠네.
오늘 저녁에 내가 식사를 골라줄게. 너 오늘 저녁에 너 갈치조림 시켜 먹어. 갈치조림. 반찬 오는 것도 하나씩 다 맛을 봐. 그리고 그 맛에 대한 한 줄 평을 나한테 남겨. 알겠지? 알겠어? 알겠어?
네.
아, 목소리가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졌지?
예. 갈치조림 맛있겠다.
음.
우와, 화려한 거 보소? 여기 미, 미니맵이 안, 아, 왼쪽?
따스히한테 가자.
오른쪽? 누구? 뭐야?
아, 포켓몬 잡고 싶은데 몬스터볼이 없다.
아, 포켓몬 잡고 싶은데 캐플이 하나도 없네.
포켓몬 잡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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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러니까.
아, 친구가 없나, 어디?
몬스터 잡고 싶은데.
여기 없어, 아마. 아, 이럴 때 따스히 있었으면 몬스터볼 줬을 텐데.
아, 진짜 몬스터볼 잡고 싶은데.
뭐야. 들어가네?
굉장히 빛이 어둡다.
뭐야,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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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미 따스한 따스히다.
어, 따스히 너 여기 살아?
아, 여기, 여기 있었구나, 스히야. 스히도 여기 있었구나.
어.
몬스터볼 있어? 아, 포켓몬
우와.
어, 나 바빠가지고 이만 가볼게.
잡고 싶은데 몬스터볼이 없어.
아니, 어디가?
아, 따스히까지 없으면 난 이제 어떡하지?
아, 어디가? 우리 진짜 죽어야겠다.
난 이제 조졌다.
나 죽여버려야겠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겠다.
아.
아, 그니까. 어?
응, 여기.
와!
으아!
음, 그래, 그래.
포켓몬 잡아봤다.
몬스터 잡고 잘 돌아다니고.
나이차, 나이차. 스히야 고마워, 최고야.
스히 착해, 천사. 또 이렇게.
스히 천사.
심심하면 불러.
역시.
응, 오지마.
몰라.
응, 오지마.
올게.
응, 오지마.
응, 또 놀러 올게.
응, 오지마.
응.
응.
이따 올게.